아기들은 말썽을 펴야 된다고 다 부실 거야. 야, 야, 야! 이 나쁜 아기 실력을 보라고. 내가 더 많이 부실 거야. 그래서 레벨업을 할 거라고. 아니, 저길로 갈 거야.
부셔버릴 거야.
저기, 여기. 이야!
장난감 좀 부실 거야. 요거 부시고 장성 부셔버리고 요 빨리 부셔.
난 레벨업을 한 것 같아.
우와, 나 춤추고 있어.
나처럼 잘. 레벨업 했어, 너도. 일로 와. 우리 탈출하자. 우리가 여기 계속 갇혀있으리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일로 와. 이쪽이야, 이쪽. 그래. 그래. 응? 엄마가 없는 틈을 타서 우리가 다 부셔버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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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았어. 다 박살낼 거야. 이것도 다 박살낼 거야.
얘 레벨업.
아, 기다려. 나도 레벨업 해야 돼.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우리 어디로 탈출할 수 있어? 저기도 한 아이가 가고 있다. 쫓아가 보자.
아, 기대해봐. 나 많이 부실 거야.
다 부시고 있어.
나 레벨업 했어 또.
나도 레벨업이 3이야. 저쪽 옆 동네로 가자고.
나 4야.
3이잖아.
4야.
정말이네. 우리 나가자, 저 옆으로. 여긴 더 이상 부실 게 없는 것 같아.
다 부시고 나갈 거야.
알았어. 나도 한 번만 더 부시면 4라고. 야야. 오, 됐어, 됐어. 이제 레벨 4는 여기 있긴 너무 커졌어. 나 먼저 갈 테니까 따라올 테면 따라오라고. 뭐야, 먼저 가 있잖아. 이 녀석.
나 레벨업 했지.
버릇. 응?
나 5 됐어.
아유, 레벨 4는 여길 부실 수가 없대. 힝.
나는 5 됐지.
좋겠다. 빨리 5대에서 탈출해야 되는데. 참 조금만 힘내자고. 오, 됐다, 레벨 5. 레벨 5의 아기는 이걸 부실 수 있어. 야.
나 또 레벨업 했어. 이제 레벨업 6 됐겠다.
아니, 그렇게 레벨업을 빨리 하는 애기가 어딨어. 수상한데?
진짜야. 내가 다 부셔버리고 있어.
나도 부실 거야. 레벨 6이 돼야 돼. 그래야 여기서 탈출할 수 있어. 여기만
나 이제 레벨 6 됐어.
6도 거의 좀 있으면 7 되잖아, 저거.
레벨업 또 했다. 7.
아우, 저렇게 레벨업 많이 하는 거 있어. 우리 이쪽으로 가자, 이제. 이 정도 레벨이면 이쪽으로 가야 돼. 유진구 빨리 오라고. 다 부셔버릴 거야. 문은 다 부셔버릴 거야.
나는 훈련 엄청 많이 할 거야.
영차, 영차, 영차 다 부시고 있어.
아이, 빨리 오라고.
아이고, 내가 막.
부셔졌다. 오케이. 거기는 저랩들이 노는 거라고. 우리 정도 레벨이면 이 위에서 놀아야지. 얌얌얌. 좋았어.
나 이제 레벨 8.
아니, 레벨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오르는 거야? 나는 이제 6인데. 저쪽으로 가봐야겠어. 좋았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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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좋았어. 레벨 7! 빨리 오라고. 내가 여길 난장판을 만들고 있는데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유진구 왔구나.
나 먼저 와 있었어.
그래? 난 이렇게 올라가서 부신다고? 아이고, 내가 올라갈 것도 부셔버렸네. 내가 어지럽힌 거 봤어? 내가 이렇게 난장판을 만들어놨다고?
다 내가 한 거야.
뭐야, 내가 했잖아. 가자고. 어우, 레벨 8. 이제 나도. 일로와. 이쪽으로 가자. 우리 탈출하자. 저 문 밖으로 나가는 게 어때? 유진구 빨리 와. 우린 탈출해야 돼.
알았어.
여기로 나가지나 봐야겠다. 아유, 여긴 레벨 12가 돼야 나가. 여기 유모차부터 다 부셔야지. 난장판을 낼 거야. 유모차를 다 부시면서. 아, 이거 레벨 9가 돼야 된대. 레벨 9가 안 됐는데.
안 돼, 나 8인데.
그러게 말이야. 조금만 더
나 또 업그레이드 했어.
아이, 기다리라고. 나도 할 거야.
나가 먼저 가야지.
안 돼, 안 돼. 에. 아니, 한 번만 더 부시면 됐다, 됐다. 레벨 9가 됐어.
내가 먼저 왔지.
거긴 또 어떤 게 있는 거야? 같이 부셔야지.
했는데.
엄마가 보면 깜짝 놀랄 것이야. 그렇지?
맞아.
하지만 용서하지 않고 다 부실 거야. 엄마가 얼마나 놀라겠어? 아야. 아, 이건 11이야. 못 부셔. 아, 요거 부실 수 있다. 침대도 부시고 다 부실 거야. 유진구 왜 안 와?
어디?
나 우리 지나서 왔는데.
나 이제 10대겠다. 10. 레벨 10.
여기는 고랩들만 있다고. 뭔 소리야?
내가 불 켜는데도 망가뜨렸어. 그래서 불나.
어우, 맙소사. 대단해. 집을 얼마나 난장판을 만들었길래 불까지 나는 거야. 예사아이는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대단해, 유진고. 레벨 10! 이야, 더 말썽꾸러기가 돼서 다 부실 거야.
변기통도 쓰레기, 변기도 부실 거야.
응, 아빠랑 다른 곳이네, 유진이.
나 변기도 부셨어.
응.
웃기지.
아빠는 저기로 가야겠다, 그럼. 예, 올라가야, 아, 여기 안 올라가죠. 에, 그냥 이거.
엄마가 화장실 못 쓰게 해야지.
<laughs> 요 환풍기로 가야지. 아유, 환풍기 여기 출구가 있는데 레벨 12가 돼야 돼. 바깥 세상으로 나가려면 레벨 12가 돼야 돼. 조금 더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아. 액자를 다 부시고 있어. 어디 있는 거야?
나 또 레벨업했어.
아이, 같이 놀아야지. 아예 어느 세월에 부시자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엔 부실 게 너무 많다고, 그치? 다시 나왔네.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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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힘들어. 오, 11, 11, 11. 아빠도 레벨 11. 조금만 있으면 탈출할 수가 있어. 유진고, 우린 내가 여기 있었어. 오, 이 큰 걸 부시다니.
나 레벨 많다고.
12만 되면 우린 탈출할 수가 있어. 내가 탈출할 곳을 봐뒀다고.
맞아. 나 11이야.
응. 11은 안 되더라고.
알아.
값비싼 물건들을 다 부실 거라고. 빨리 12가 돼야 되는데.
기다려봐. 좋은 생각이다.
아, 저 끝으로 가봐야겠다. 이쪽으로 따라와봐. 이쪽에 부실 게 많은 것 같아. 저 안에 숨겨진 보물상자가 있어.
기다려봐. 좋은 생각이 있어.
여기 보물상자가 있다고.
저것도 부실 수 있나? 우와, 부시면 완벽하다.
여기 있다, 여기다. 이 폭탄을 아유, 저거 못 부셔. 저거 부셔야 되는데. 저 폭탄만 부시면 난리가 날 텐데 말이야. 응? 조금만 기다리라고. 좋았어. 에휴, 다 부셔가지고 부실 게 없는데. 화장실을 가서 부시고 와야겠다. 유진이가 부시고 왔다는 그 화장실에 가봐야겠어. 여기 있구나. 여기 화장실이 왕건이구나.
변기도 부셨어.
여기 화장실이 레벨이 잘 오르겠네. 이렇게 쉽게 부서지고 말이야. 싱크대고 뭐고 다 부실 거야. 야야야야. 다 부실 거야. 다 부시고 탈출할 거야 우리들은. 삐삐삐삐 울린다. <laughs> 삐삐삐삐. 이 그림도 부시고 조금만 있으면 탁자도 부시고. 엄마가 집에 오면 깜짝 너무 좋아하실 거야. 그렇지?
어.
12가 됐어. 12가 된 나는 특별하다고. 12 됐어?
아니,
빨리 돼. 내가 탈출구를 봐놨다고. 엄청난 자리라고.
기다려봐.
온 난리가 났어 여기. 이거 애기라서 못 달리는 게 아쉽네.
나 했어.
12 됐어?
어.
좋았어. 그럼 우리 폭탄부터 부시러 가자.
그래?
저 옆에 폭탄이 있어. 저 끝에 보이지?
저기 돌아가는 것도 부실 수 있더라고.
빨간 거. 이것도 부실 수 있지 우린. 나 따라와봐.
아빠, 나 따라와봐.
아, 이거 나부터 따라와봐.
아빠, 아, 재밌는 거 있어. 이쪽으로 따라와봐.
여기 폭탄 있어, 폭탄. 일로 와봐.
아니, 더 재밌는 거 있어. 이쪽으로 올라와봐.
우와, 폭탄 터져서 길이 뚫렸어. 거기도 가보자. 유진이 가는 길.
엄청 재밌는 데야.
그래, 가보자고. 다 부셔버릴 거야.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에서 이것도 부셔.
응, 여기 부셔야지. 이쪽 길로 가보자.
부서지지? 그치, 내 말이 맞지.
응, 응, 응.
엄청난 곳이지.
뭐야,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아, 여기 아무것도 없나 봐.
어딘가 너무 화나는 건, 아, 계속 가보자.
가자. 계속 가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안에 이쪽으로 올 수 있어.
응, 그래.
바깥이야.
그래, 가자고. 뿅! 폭죽도 날려야지.
저거 날려버렸어.
나무도 다 부셔버릴 거야.
이것도 부셔버릴 거야.
다 부셔버릴 거야. 나 부시면서 갈 거야. 여기 다 부시고 있어, 문을.
나도.
다 부셔버릴 거야. 나만 하는 게 아무것도 없게 해버릴 거야. 나만 하는 게 아무것도 없게 해버릴 거야. 하. 오케이, 좋았어. 아니, 레벨 13이 돼야 된대. 그럼 여기로 가봐야지. 여기 문도 부셨어. 아, 요건 부실 수 있네. 부시면서 다 갈 거야. 저 끝에까지 다 가야지. 야, 다 혼내줄 거야. 응, 다 혼내줄 거야. 오, 난장판을 만들어 놓을 거야. 엄마가 놀라게. 응, 응.
맞아.
그리고 얘기했더니 아우, 잘했다고 좋아하실 거야. 이렇게 해놓으면. 얼마나 좋아하실지 기대가 되는걸. 그치?
맞아.
<laughs>
<laughs>
다 부실 거야. 폭죽도 날릴 거야. 에휴. 퓨, 퓨, 좀만 더 부시면 된다. 아이고 힘들어. 부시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야.
나 13 됐을걸?
오케이. 좋겠다. 아빠도 13 돼야 돼. 13 돼야 돼. 13 됐어. 이 산타도 혼내줄 거야. 못생긴 산타. 어디서 이런 못생긴.
어디?
응, 다 부셨어.
아, 난쟁이인데?
응. 아, 난쟁이. 나무도 다 부셔버리고. 여기 혹시 길이 있을까? 이 벽은, 아, 여기 벽 막혔어. 안 물가로 가볼까 우리? 아야, 물가루 떨어졌어. 응, 다시 나오네. 됐어. 다른 비밀 공간에 본 게 있어.
어?
그쪽으로 가자고.
여기 못생긴 난쟁.
빨리 오라고. 이럴 때가 아니야.
부셔버려야지 마음이 좋단 말이야.
응?
다 부수지.
빨리 가자고. 다 부셨다고. 나만 한 게 없다고.
야, 야.
바다로 가자.
바다 빠져봤는데 그냥 다시 나오더라고. 빨리 일로 와. 길이 없어. 그쪽 길이 아니야. 이웃세계로 가야지. 기다리고 있다고 요즘 파파가 말이야.
알았죠, 알았죠.
응, 이쪽이라고 빨리 와. 응? 응. 영차 영차 빨리 오라고. 빨리 오세요. 빨리. 빨리. 빨리 오세요. 여기에 여기. 왜 안 와? 다리를 만들었어 아빠가.
에?
빨리 오라고. 여기 다리를 만들었어. 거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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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리 와. 이거 다리를 눌러. 부셔버려. 맞지? 뭐라고?
안 부셔져.
아니 부셔지지. 더 부셔. 그 앞에 거부터 부셔야지.
뭐?
그 앞에 거.
아,
응. 그거. 부셔? 부셨어?
됐다.
그래, 봐봐. 우리들을 축하해주는 거야. 서커스야! 딴딴딴딴.
서커스 애들도 부시자.
아기들과 신사들을 환영한대. 환영하면 우리가 다 부셔줘야지.
<laughs>
얼마나 좋아할까. 야야, 서커스.
아, 예!
어우, 점수 많이 줘, 서커스.
부셔졌어요. 우리를요?
야야야야, 다 부시고 있어, 서커스. 요 삐에로 혼나봐라. 삐에로 혼나봐라. 다 혼나봐. 다 혼내고 있어. 여기 오리가 있어, 오리. 오리는 뭘까? 요 황금오리. 황금오리도 부셔야 돼. 황금오리 점수 많이 줄 것 같아. 그래, 좋았어. 딴딴딴딴딴딴. 다 부셨어요.
용서하지 못해. 파!
여길 무너뜨릴 거예요. 야야, 무너뜨렸어. 야야, 더 무너뜨려. 어우, 서커스장이 엉망진창이 됐어.
맞아.
저거 부셔버려, 다리. 저 하늘 위에 그 놀이기구 타 있는 서커스. 삐에로 숨어있어, 위에. 아, 나왔다, 삐에로. 아, 다 혼내줄 거야.
어디?
아니, 다 부셨어. 이제 또 밖에 나가보자.
기다려봐.
아야야, 뭐야, 왜 이래? 갇힌 줄 알았잖아. 우리들은 딴 곳으로 가야지.
기다려봐.
왜 뭐 하려고? 우리 다 부셨잖아.
아니야.
알았어. 이쪽으로 오세요. 응. 영차, 영차. 나가야 돼. 이쪽이야. 유진고 어디 가는 거야? 같이 가. 간판도 부셔버려야지. <laughs> 여기 뭐라고 써있는데? 코끼리, 코끼리! 여기 코끼리가 갇혀있어. 구해주자고.
부셔주자.
코끼리를 구해줘야지.
코끼리 구해주고 부셔주자.
그래. 코끼리. 아유, 왜 안 부셔져?
아, 14가 돼야 되는데.
나는 14지. <laughs> 코끼리 탈출했어. 이 아빠가 구출해줬어. 코끼리가 문을 부시고 나갔어.
왜?
빨리빨리 14가 돼야지. 아직도 14가 안 되고 뭐 하는 거야. 14가 되면 새로운 길이 나온다고.
기다려봐.
삐에로 부셔서 삐에로랑 나무 부셔.
됐다고 14.
그럼 코끼리 구해줘. 그럼 새로운 길이 열려.
코끼리
코끼리.
무너뜨릴 거야.
코끼리 아니, 코끼리 구해주면 코끼리가 탈출하면서 길을 만들어줘. 뭔 말인지 알겠지?
어.
구해줬어?
어. 진짜.
어디로 나가야 돼? 아, 이쪽인가? 갇혔어. 어떻게 나가는 거야? 아, 나왔다. 그쪽으로 가자. 이제 코끼리 구해주고 그쪽으로 가자. 먼저 가버리다니.
버스 부셔볼까?
기다려고.
안 부셔지네.
아하. 저 버스로 가봐야지.
뭐가? 아, 15가 돼야 돼.
롤로롤로. 요거, 아, 버스는 안 부서지네.
맞아. 내 말이 맞아.
저기 코끼리 공부하고 있어. 코끼리한테 가보자. 코끼리도 부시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 아빠가 보기에. 한번 뭐 하는지 가야지. 무슨 공부하는지 보러 가야지. 가보자, 코끼리한테. 응.
밥 먹는데?
아유, 우리도 같이 먹어야지. 코끼리 녀석. 응?
내가 때리고 있어, 코끼리.
누구?
코끼리.
아유, 코끼리 때려. 친구야, 코끼리는. 친구니까 놔두고.
그래.
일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기다려봐.
이거.
이거 부시면 돼.
응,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잖아. 나가자고. 별거 없는 것 같아.
오, 이런 식으로 땅콩 싫어.
길이 없어, 여기는. 아, 저기, 여기 숨겨진 길이 있는 것 같아.
기다려봐.
한번 가봐야지. 아이, 레벨 15가 돼야 돼. 우리 레벨로는 안 되나 봐.
아,
가보자고. 다른 친구들이 잔뜩 왔을지도 몰라.
기다려봐.
응. 밖에 나가서 좀 더 부시고 와야겠어. 어?
그래.
코끼리 옆방도 뭐가 있어. 여기 가보자. 코끼리 방 나와. 그래서 그 옆방으로 가보자.
빨리 가야겠다.
코끼리 옆방에 부실 거 잔뜩 있어. 다 부셔줘야지. 이렇게 다 부셔주면 좋아할 거야.
기다려봐.
어. 여기 웬 엄마가 있는데 사람이. 아이고, 부셔진다. 어우, 점수 많이 주는데. 아우, 이제 좀 딴 거 해볼까? 이건 좀 지루한데 이제.
그래.
응.